미국엔 나스닥, 우리나라엔 코스닥이 있다면 뉴스쇼에는 뉴스닥이 있습니다. 뉴스쇼 증권시장 뉴스닥, 오늘도 두 분의 패널 소개하죠. 오늘은 더불어민주당 박용진 의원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예.
서울 강북구 을 출신인 거 다 아시죠? 예, 더불어민주당 예, 박용진입니다.
<laughs> 이제는 압니다. <laughs> 무소속의 이상일 전 의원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이상일입니다.
이제 설이 정말 코앞으로 다가왔네요. 이상일 전 의원은 국회의원을 하실 때랑 그때의 설과 지금의 설과 어떻게 다릅니까?
네. 무소속인데다가 현재 당 위원장도 네, 그렇습니다.
예. 배지도 떼고. 예.
그러니까 조금은 편하죠. 근데 지금 우리 박용진 의원 같은 경우는 설 연휴 기간에 지역에 많은 분들이 이제 설 새는 모습들도 같이 가서 덕담도 나누고 인사도 하고 <laughs> 또 본인의 국회의원 활동 홍보도 하고 네, 굉장히 바빴습니다, 사실.
굉장히 바쁘셨어요, 예전에도? 예전에는?
네, 딱 당일 하루 오후 정도 좀 쉬는 네, 네.
아하. 설 당일 정도 쉬는. 박 의원님, 아유, 그래서 그러세요.
네.
되게 피곤해 보이세요, 오늘.
저 피곤해요. 일요일 날도 아니, 방송이 일단 많았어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설 특집 대담 이런 것들이 있는데 2시간, 3시간짜리 찍는 이런 게 있었고, 말씀하신 것처럼 지역구에 사람들도 많이 만나야 되고, 시장, 상가, 의정보고서 들고 배포도 해야 되고, 아침에 지하철 서가지고 이렇게 해야 되고, 이런 일들이 계속 반복되니까 약간 피로가 쌓이는 것 같은.
아, 그러셨구나, 그러셨구나. 예. 예. 목소리도 좀 잠기시고.
예, 그래서 지금 박용진의 꾀꼬리 같은 목소리는 어디 가고, 또 이게 또렷했던 눈빛은 어디 가고, 지금 졸린 눈으로 지금 스튜디오에
<laughs> 꾀꼬리 박은 어디 가고. <laughs> 약간 오늘 심야 방송 같은 느낌, 지금 제가 느끼는 <laughs> 스튜디오 화면으로 보시는 분들은 좀 그런 느낌이 있을 텐데 저라도 좀 활기차게.
병든 병아리라냐 이러고 있어요.
예. 두 분은 심야 방송 느낌으로 하세요.
네.
제가 아침 방송 이끌겠습니다. <laughs> 이 두 분과 함께하는 뉴스닥. 아니, 오늘 댓글쇼까지 가능하시겠어요? 이렇게 힘드셔가지고 박 의원님?
저요?
예.
저도 역시 저 하면서 저 잘하는 사람이니까 뛰면서
박 의원은
<laughs> 리듬을 찾는?
예.
카메라만 딱 대면 싹 달라지죠, 평소.
<laughs> 왜 이러세요?
아니, 힘들다고 하시면서도 지금 개인 유튜브 화면 또 가지고 오셨어요.
네.
<laughs> 카메라 함께 오셨어요. <laughs> 댓글쇼까지 그럼 쭉 가보겠습니다. 자, 하한가부터 가죠. 뉴스닥 이번 주에 하한가. 우선 이상일 전 의원은 이번 주 하한가?
네. 사실은 청와대에서 어제 조치를 해버려서요. 그렇긴 하지만 김현철 경제보좌관 아마 우리 국민들 이분 이제 모르시는 분이 없을 것 같고.
누구? 아. 그러니까 YS 아들 아니고, 예.
네. 네, <laughs> 그렇습니다.
<laughs> 또 헷갈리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laughs> 아, 얘기해.
예, 예, 예. 성함은 똑같으니까.
경제보좌관 김현철, 이제는 이제 전 보좌관이 됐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김현철 보좌관 꼽아오셨고, 잠깐만요. 박용진 의원 하한가.
저도 원래 김현철 보좌관 하려다가, 그래도 또 여당인데 <laughs> 어차피 해가지고 오실 텐데 그때 가서 할 말하고, 오늘 저는 자유한국당
아, 예.
자유한국.
박용진 의원은 매번 하한가가 한국당이에요.
했습니다.
<laughs>
레파토리가 좀, 예, 고정이 돼 있는 느낌은 있네요.
원래 사실은 탁 찍자 그랬는데 자유한국당으로 그냥 가버렸네요. 왜냐하면 여의도 연구원이었거든요.
아, 자유한국당 중에서도 여의도 연구원을, 그럼 거기서부터 풀어가 보죠.
여의도 연구원 했었습니다. 예. 네.
왜 자유한국당 중에서도 여의도 연구원입니까?
이상일 의원님도 아실 테고요. 많은 정치권의 기자들도 그렇고 많은 정치인들이 여야를 불문하고 보수진보를 불문하고 여의도 연구원 그럼 거기 이랬어요.
네. 예.
왜냐하면 거기서는 아주 훌륭한 데이터 그리고 아주 잘 맞아떨어지는 여론조사 그리고 시키는 대로 하면 대략 본전은 찾는 그런 기획서가 나오고 하는 그런 데였거든요.
싱크탱크 대표적인. 예, 예. 예.
그래서 우리도 여의도 연구원처럼 해야 된다라고 했던 게 한때 민주당의 민주정책연구원의 내부에서 위상 문제를 놓고 했었을 정도니까요.
아. 예, 예.
그런데 이제 여기가 야당이 돼서 그런지 이번에 대통령과 관련된 일정 이런 거를 쭉 분석하면서 무슨 무슨 빅데이터 방식을 동원해서 했다더라. 그래가지고 쭉 했는데 사실 누가 봐도 좀 이렇게 엉성한, 그래서 대통령에 대해서 일정을 분석하면서 방콕하냐, 이거 하나 남겨놓는, 예,
예. 자, 잘 모르시는 분을 위해서 제가 조금만 추가 설명을 드리면 취임 600일 동안 문 대통령은 단 100회만 공개 식사 회동을 했다. 혼밥을 주로 한다. 그래서 방콕 대통령이다. 요렇게 이제 얘기를 한 거죠. 여연에서.
그렇습니다.
예.
근데 이제 이 부분은 청와대가 얘기를 했습니다만 그 나머지 외에도 대부분은 다 보좌관이라든지 이런 분들과 함께 일정을 소화하는 거고, 또 그 한 방콕이라고 얘기했던 데가 어디냐면은 그 집무실이에요.
네. 아.
아니 그러면 당연히 대통령이 출근해서 집무실에서 <laughs> 일 보지 왜 그거를 방콕이라고 표현하는 거냐. 그러니까 오히려 이전 대통령을 생각해 보면 그 비교가 분명한데 참 이거는 거의 가짜 뉴스에 해당된다.
예. 가짜뉴스 생산지로 전락해버린 거 아니냐. 지금 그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 그렇죠. 그래서 여의도연구원의 이런 실책과 함께 어찌 보면 상당히 좋은 기회죠.
아. 예.
대통령 그 캠프 백서에 딱 이름이 들어있는 사람이 심판 보겠다고
조해주 선관위원 말씀하십니까?
조해주 선거관리위원으로 이렇게 됐다. 그것도 임명을 강행했다.
예, 예.
아싸, 그럼 야당으로서는 가장 좋은 기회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건 어디 가고 그냥 간헐적 단식이냐? 아니다.
아, 단식 얘기.
간헐적 간식이다.
<laughs>
이런 얘기를 하면서 그냥 희화화돼 버리고 정치단체가 다 떠내려가고 제1야당이 아주 웃긴 존재가 되어버렸어요.
그러게요.
이러한 그 자유한국당의 이제 모습, 그리고 손혜원을 잡아라 하고 막 몰아붙이다가 어느 날 갑자기 돌이켜보니 손혜원에 걸려있는 이 충돌의 부분에서 장제원, 송언석 줄줄이 지금 나오고 있는 자유한국당의 모습을 보면서 국민들이 정부 여당에 대해서 따끔한 소리를 하고 싶은데 그 소리를 대신하고 있는 야당의 모습을 보면 따끔한 소리는커녕 국민 처지가 딱한 거죠, 지금.
네, 예. 지금 여러 가지를 한 번에 말씀해 주셨어요. 그러니까 혼밥 대통령, 방콕 대통령 지적한 거 이것도 틀렸다.
네,
그다음에 한국당에서 이번에 했던 그 단식, 조롱이 됐던 간헐적 단식이다, 뭐 혹은 뭐라 그러죠? 와, 뭐 여러 가지, <laughs> 너무 여러 가지 말들이 있던데 <laughs> 이 단식 얘기 거기다가 지금 조해주 이해충돌건 이해충돌건도 결국은 같이 이렇게 지금 물타기 되는 느낌, 뭐 물타기냐 아니냐, 예, 역풍 부는 느낌, 요것까지 합쳐져서 자유한국당과 여연을 지적해 주셨어요.
그냥 간식이다. <laughs> 간식. 예, 그렇습니다. 역으로도 두드려 맞는 거죠, 지금.
이상일 의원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러니까 5시간 반 단식, 사실은 그 한국당으로서는 매우 아픈 대목이죠. 그러니까 조해주 씨를 선관위원으로 임명 강행한 문제에 대해서 민주당 백서의 공명선거 특보로 들어있지 않습니까?
예, 백서의 이름이 올라 있습니다.
예, 근데 그걸 딱 한 분입니다. 공명선거 특보. 그 밑에 또 윤태영, 그 대통령 아주 가까운 그분도 특보 이름이 올라 있어요.
예, 예.
그리고 다른 조직 특보, 정교 특보 이런 분들 지금 다 한 자리씩 찾아갔는데, 근데 이분만 유독 실수로 잘못 기록됐다. 이거는 잘 상식으로 좀 납득하기 어려운데, 게다가 조해주 씨가 2016년 20대 총선 그 방송심의 부위원장으로서 활동하면서 그 회의록을 보면 민주당 편을 좀 든 것 같은 의심할 만한 많은 대목들이 있어요.
백서 만든 사람의 실수다. 예.
그러니까 이런 걸 가지고 한국당에서 많은 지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국회 보이콧 투쟁을 하고 있잖아요.
예, 예.
그러면 어떤 그 결기를 보여줘야 되는데 5시간 반 단식, 이건 누가 봐도 어이없는 일입니다.
그 결기를 보여주자고 단식에 들어간 것까지는 이상일 의원이 보기에는 잘한 결정인데.
그러니까 이것, 네. 저는 사실은 원내대표단이 로텐더홀에서 무기한 단식에 들어갔으면 제가 보기엔 벌써 상황이 상당히 심각해졌을 거예요.
예. 예.
그러면 대통령께서 철회를 해야 되나 고민 많이 할 겁니다.
아. 아하.
그런데 이제 그 5시간 반이라는 것 때문에 또 그 교대로 하는 것 때문에 이 본질의 문제가 희석이 돼버린 거죠.
예, 예. 예.
그러니까 한국당 스스로 희석한 거에 대해서는 굉장히 아프고, 제가 한국당에 충고한다면 지금이라도 원내대표단, 나경원 원내대표를 비롯한 원내대표단 한 15명 되죠.
예. 예.
일제히 무기한 단식 들어가 보세요.
지금부터?
그리고 국민께 설명하는 거죠. 저희들이 이런 그 대여 투쟁 때문에 그 지역 활동 설 연휴 기간에 못 하겠습니다.
예, 예.
죄송합니다. 그런데 저희들은 이 조해주 선관위원은 정말 말이 안 되기 때문에 지난번 우리가 이야기한 5시간 반 단식은 저희들이 실수했습니다.
음.
인정하고 저희는 지금부터 제대로 투쟁하겠습니다 하면 아마 이해하실 국민들 많아요.
음.
근데 그렇게 할지 안 할지 모르고 그다음에
지금부터 하는 것도 좀 웃기지 않을까요?
일단 뭐 서른 지내고 하자 막 이렇게 나올 거예요.
근데 이제 와서? <laughs> 아니,
그렇게 안, 예, 그다음에
예.
예, 예.
여의도 연구원은 공개 일정을 가지고 분석을 한 겁니다.
예.
그러니까 나름대로 착안은 저는 뭐 문제는 없다고 봐요. 그런데 비공개 일정이 대통령이 있기 때문에 사실은 청와대에 좀 더 자료 요청도 하고 뭐 청와대가 자료 줄지 안 줄지 몰라도 그것까지 다 반영을 했다면 좋았을 것 같고 <clears throat> 대통령의 혼밥의 문제는 사실은 여당 내에서도 지적이 많이 있었습니다.
예. 음흠. 음. 음흠.
그러니까 문희상 국회의장도 대통령 만났을 때 뭐 혼밥에 이야기했고 여당의 다른 의원들도 이야기해서 뭐 기사가 많이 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뜻은 대통령이 비공개 일정이라도 좀 더 많은 분들을 만나서 이 다양한 이야기를 들으라 이런 취지고 미국의 롤로덱스 정치라는 게 있습니다.
음.
롤로덱스는 그 명함꽂이 어떤 brand name인데 그 명함을 이렇게 보면서 계속 대통령이 누구한테 연락을 해서 통화하고 밥 먹자 하는 이런 거거든요.
예, 예. 아, 아하. 예.
그래서 오바마 대통령 경우는 그걸 많이 했어요. 그래서 서로 여야 간에 충돌 지점에 있는 것들을 해소도 하고 그랬는데 문재인 대통령이 그런 걸 더 열심히 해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또 하나 문 대통령이 후보 시절에 대통령이 되면 대통령의 모든 일정을 24시간 투명하게 공개하겠다 그랬습니다.
예. 음.
물론 강조법이죠.
예.
다 공개할 수는 없지만 비교적 <clears throat> 비공개 일정을 많이 공개를 했다면
음흠.
저는 야당에서 이해할 수 있는 것들도 꽤 있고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좀 더 투명성을 강화를 했으면
그러니까 여의도 연구원의 취지, 예, 지적할 수 있는데 그렇다면 조금 더 철저하게 했었어야 되는데 엉성했다.
네, 그거 하고 그다음에 청와대도
그 말씀. 단식도 엉성했다 이
아니
예, 그 뜻을
말씀이죠.
김현철 언제 얘기하실 거예요? 김현철.
잠깐만요. 그 뜻을 받아들여서
알겠습니다.
제가 할게요. 그냥 김현철은 내가 좀 비판적으로 얘기를 해야 되겠어.
청와대도 좀 더 투명하게 좀 했으면 좋겠어요.
박 의원님 이제 이어가세요. 예.
김현철 해도 돼요?
그쪽으로 가시겠습니까? 우선 그러면은
예.
네.
일단 이 5시간 반 릴레이 단식에 대해서는 두 분 다 이거는 맞지 않았다라고 보시는 거예요.
네.
지금 청취자 문자가 많이 들어왔는데 이런 결정은 누가 하는 거냐?
<laughs>
누가 해요, 이상일 의원님?
제가 알기로는 이제 원내대표단 회의에서 결정을 했을 것 같아요.
회의에서?
아니 근데 여기
아,
네, 네.
이 비판에 대한 대응도 좀 참 우스웠어요.
왜요?
민주노총 기자 탓이다.
응?
어?
기자 탓이다?
민주노총 기자가 이걸 했으니까.
그게 이제 공개적으로 나온 이야기는 아닌 것 같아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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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니요, 공개적으로 했어요. 인터뷰를 통해서.
예.
그러니까 정유섭 대변인이 그렇게 이거는 뭐 우리 안에서 그냥 우리끼리만 서로 주고받았던 문서인데 그 문서에 단식을 이어간다 이렇게 한 표현이 있으니까 그걸 가지고서 5시간 반 단식이라고 이렇게 쓴 건 민주노총 소속의 회사 노조, 그 기자, 이렇게 얘기를 해버리면 그러면 이제 예, 언론 노조는 다 민주노총 소속이니까 뭐 누구와 지금 도대체 언론 사업을 하시겠다고 하는 건지 잘 모르겠고, 네.
예. 예, 예. 언론노조 출신 기자, 소속 기자. 그렇죠. 대응도 더 스텝을 꼬이게 한 거다.
솔직히 죄송한 표현인데 좀 찌질해요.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이거는 박용진 의원 <laughs> 생각인 겁니다.
예, 제 생각입니다.
<laughs> 예, 박용진 의원 보시기에는 그랬다. 알겠어요. 예, 어쨌든 나경원 원내대표도 이건 좀 아니다 싶어서 다시 아닌 것으로, 단식은 아닌 것으로 하고 농성을 지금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박용진 의원이 골라온 하한가가 이제 자유한국당이었고 이상일 전 의원의 하한가로 가보죠.
한국당. 네, 김현철 경제보좌관 이제 전 보좌관이 돼버렸지만 저는 청와대가 어제 조치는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예.
이분이 네, 그렇습니다.
빠른 사표 수리.
이 경제 정책을 입안하고 집행하는 상당한 책임을 갖고 계신 분입니다. 이분이 뭐 온전히 혼자 다 하는 건 아니지만 그제 이분이 CEO들 앞에서 한 말씀, 이것들이 국민들, 청년들, 특히 청년들과 또 5060 연배 이분들한테 많은 상처를 줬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예, 예.
그래서 본인이 강조하려고 했던 취지는 뭐 아마 국민들도 다 이해해요. 좀 더 뭐 바깥에 나가서 활발한 활동을 하라는 거지만 이 표현, 네, 그렇습니다.
이분이 신남방특별위원회 위원장이래요.
맞아요.
근데 고위공직자의 이 말씀, 표현이 굉장히 정제돼야 되고 실언을 할 경우에 이런 엄청난 파장을 준다.
예. 신중했었어야 된다.
네, 이번에 또 하나 사례를 하나 남긴 건데 이분은 굉장히 국민한테 상처를 줬다. 그러니까 이분이 아마 학자 출신이고 또 그날 그 특강할 때 굉장히 훈계적으로 이야기를 많이 했습니다.
상처를 줬다. 예, 예.
그래서 들은 분들이 다 좀 어이없어 했는데 이분이 그런 상처를 준 데 대해서는 뭐 청와대가 할 말이 없을 거고 그래서 경질성 사표를 내게 한 거죠.
정확하게 뭐라고 했냐면요. 국립대에서 국어국문학과 졸업해 취직 안 된다고 헬조선이라고 하지 말고 여기, 그러니까 여기 아세안 국가죠. 동남아시아를 보면 해피조선이다. 이렇게 청년들한테 얘기했고 중장년층한테는 조기 퇴직했다고 산에만 가고 SNS에 험한 댓글만 달지 말고 이런 데가 동남아시아죠. 아세안에 가셔야 한다. 박항서 감독도 처음에는 구조조정 됐지 않나. 그런데 베트남에서 새로운 축구 감독을 필요로 한다고 하니까 거기 가서 인생 이모작 대박 터트리지 않았냐. 이제 요렇게 얘기를 한 게 문제가 된 겁니다.
저도 김현철 전 보좌관에 대한 건 상당히 비판적이에요. 근데 그 비판이 어디에 더 가 있느냐면 20대, 50, 60대에 대해서 막말에 가까운 어떤 표현을 한 거, 그 부분도 문제입니다.
예.
그런데 더 큰 문제가 뭐냐면 이분이 경제보좌관이에요.
예, 예.
그 문재인 정부 들어서서 경제정책의 방향 중에 가장 중요한 게 뭐였느냐면 더 이상 이전과 같은 방식으로는 안 된다 였습니다.
예.
그런 재벌 대기업 중심으로 우리 경제를 끌고 나가는데 한계가 있다. 그래서 혁신성장으로 얘기를 했고요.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신남방 정책도 그 일환이었던 거예요. 그리고 남북 문제도 잘 되면 그거는 경제다.
예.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해오지 못했던 분야와 정책과 시스템으로 해보겠다는 거였잖아요.
예.
근데 그날 자랑을 하면서요.
예.
무슨 자랑을 했는지 보면서 기겁을 했어요.
뭐라고 했습니까?
베트남의 KB은행 진출하기 어려웠을 때 이거 누가 뚫어줬냐. 인도네시아 현대자동차 이거 누가 뚫어줬냐.
아,
그리고 삼성이 갔을 때 어려웠을 때 이거 누가 해결해 줬냐.
아하.
문재인 정부가 해줬다. 이거 내가 다 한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이재용 부회장 내 옆에 앉지 않았냐. 평양 갈 때.
아, 그 얘기도 했어요?
아주 이런 식으로 자랑을 쭉 했어요. 제가 어디서 부글부글 끓다가 빵 터져버렸느냐면, 아니 그러면 우리 정부가 이야기한 신남방 정책 또 역시 재벌 대기업들이 거기 진출하는데 비단길 깔아주는 거였냐.
예, 예. 예.
속상하더라고요. 그리고 사실 이재용 부회장과 관련돼서는 국민적 감정이 아주 결이 많이 달라요.
예. 예.
그래서 아니 이분 재판도 끝나지 않은 양반을 자꾸 이렇게 대통령이랑 총리랑 응?
예.
이렇게 주요 인사들이 만나는 것도 불편한 데다가 그 자기가 그 일부러 해서 그런 걸 자랑하고 있는 경제보좌관의 인식이라니 갖고 제가 아주 화가 났고, 이분이 말하고자 했던 선이라고 하는 건 그런 겁니다.
그것도 불편한데 옆에 앉았다 이걸 자랑하고. 예.
말씀하신 대로 그 동남아시아권에서 아세안권에서 한국에 대한 호의, 한국에 대한 막 열광이 막 벌어지고 있는데 사람이 부족한 건 맞아요.
예.
그런데 지금 가서 거기서 성공했던 사람들 얘기 들어보세요. 얼마나 힘들었는지. 말도 통하지 않아요.
아.
인종도 다 달라요.
아하.
문화도 다 다른데 미얀마가 다르고 베트남이 다르고 태국이 다 다릅니다.
예. 예, 예.
근데 거기 가서 어떤 일을 겪을지를 이분들에게 그럼 스크린을 해보고, 오케이, 20대 겁내지 마.
예.
나라에서 다 알아서 해줄게.
예.
너희들은 가서 용기만 내서 가서 부딪혀. 그러면 직업 안내, 그에 따른 훈련, 그다음에 뭐 대출 지원, 세금 혜택, 문화적인 뭐 뒷받침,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예.
이런 계획을 디테일하게 세우고, 예를 들어서 신남방 정책, 뭐 대학생용 이런 프로그램이 있어서 쭉 타고 들어가기만 하면 되는 그런 것들 만들어 놓고 그걸 자랑을 해야지, 신남방 정책은 역시 또다시 재벌 대기업을 위한 정책이다.
예. 아.
이런 얘기를 하고 있었으니
그러네요. 그러니까 청와대도 뭐 뒤도 안 돌아보고 빠른 수리를 한 거죠.
전 잘했다고 봐요.
그럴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던 거예요.
네.
그러니까 지금 청취자 남대희님이 이렇게 되면 김현철 경제보좌관 이제 직장도 잘렸으니 동남아로 가셔야겠네요라는 문자, 이런 조롱조의 문자가 들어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 겁니다.
동남아. 저도 같은 생각하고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이분이 신남방특별위원회 위원장이란 건 감안을 해야 돼요.
예. 거기 가셔서 식당 열면 됩니다.
그래서 <laughs> 가셔라라라고 얘기한 거라고 선의로 해석을 하려고 해도 전체 문맥을 보면 박용진 의원처럼 신중치 못했던 게 분명 있다.
그러니까 자영업 하시는 분들한테 그런
맞아요.
예.
이야기도 했지 않습니까? 왜 한국에서만 식당을 하려고 하느냐. 뉴욕도 가고 런던도 가고 아세안도 가라 그랬는데 뭐 본인이 이제 <laughs> 실업자가 되셨으니까 물론
예.
네, 참 이런 이전 정권에서도요,
학교로 가실 수 있죠. <laughs> 그러니까 식당 한번 해도 되고.
예.
이런 비중 있는 자리에 앉아 있는 관료들이나 책임자들이 말실수하고 표현 잘못하고 이래서 그 다 부담이 다 대통령하고 정부에 가는데
예, 예. 아니, 대통령이 직접 말실수한 것도 있었잖아요. 박근혜 대통령. 중동 발언.
중동으로 가라.
젊은이들 중동으로 가라.
예.
여기서 직장 없다고 이러지 말고 헬조선이라고 하지 말고 중동 가라. 이게 똑같은 거 아니에요?
저는 우리 박 의원님 말씀과 관련해서 하나만 제 생각을 말씀드리자면, 그러니까 기업이 재벌이든
그렇게 저도 그렇게 들었어요.
예.
대기업이든 중소기업이든 해외에 나가서 시장 개척을 하려고 노력할 때 저는 뭐 정부가 최선을 다해서 도와주는 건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그게 이제 재벌이라서 안 되고 이런 이유는 없다고 봐요.
자.
네.
예, 예. 자, 지금 여기까지 일단 듣고, 우리 상한가가 남았죠. 상한가 일단 누구 골라오셨는지 이름만 말씀해 주세요. 박용진 의원, 상한가.
노영민 청와대 비서실장.
노영민 비서실장, 이상일 의원.
저는 황교안 전 총리 같습니다.
황교안 전 총리 상한가. 여기 이름을 듣고 왠지는 알겠습니다. 황교안 전 총리는 뭐 지금 출마 선언했으니까 뽑아오셨을 테고, 노영민 실장은 빠른 사표 수리 이거 아니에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노영민 실장이 들어가고 나서요.
그렇죠. 예.
일단 어제 벌어진 일인데 어제 사표 수리 김현철 부장은 그렇고요.
예, 예.
또 그동안 좀 지지부진하고 여러 말이 많았었는데 탁현민 행정관에 대해서도 사표 수리를 방향을 잡아서 확실하게 가고 있는 것 같고 또 뭐 기강도 잡고 분위기 여러 가지가 좀 달라지고 있답니다.
사표 수리. 아, 알겠습니다. 그 이후로 예, 예. 이렇게 상한가를 주셨어요. 유튜브를 계속 보실 수 있는 분들은 댓글쇼로 조금 더 이어가도록 하죠. 두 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김현정의 뉴스쇼는 청취자 여러분의 참여로 이루어집니다. 트위터, 페이스북, 레인보우 게시판, 그리고 단문 50원, 장문 100원의 유료 문자, 샵 1212, 우물정 1212 통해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김현정의 뉴스쇼, 여러분과 함께 만듭니다.